한 건의 사고 때문에 두려워하는 현상, 포비아까지 만들어졌는데요. 차라리 잘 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가이드 중가입니다. 유행에 민감한 소비자들이 조용하고 출력 좋고 편의사양 많다고 해서 구매했던 전기차가 한 건의 사고 때문에 두려워하는 현상, 포비아까지 만들어졌는데요. 차라리 잘 된 겁니다. 두려움이 생기면 더 철저하게 대비하게 됩니다. 태풍 때문에 홍수가 나면 뚝방도 더 튼튼하게 만들고 지하주차장이 화재에 취약하면 화재 대비도 더 잘하게 되겠죠. 전기차 배터리도 차를 팔기 전에 수천 번의 급속 충전과 급속 방전 테스트를 거쳐서 개발됩니다. 이제 그 스펙 자체가 달라지겠죠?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거라는 말이죠. 앞으로는요. 그럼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전기차는 어떻냐고요? 배터리 관련 특허만 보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가장 많은 특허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연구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특허가 많은 배터리 회사 제품이 좋겠죠? 오늘은 지난 오월 소개했던 가성비 전기차들의 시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시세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정말 똥값이 됐는지 확인해 보시죠. 먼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쉐보레 볼트 이브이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했던 볼트 이브이는 이천십팔 년식의 십삼만 킬로미터대 차량이었는데요. 당시 시세는 천오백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차량을 찾아보니 당시 가성비 차량으로 이미 판매되었는지 찾을 수는 없네요. 현재 비슷한 연식과 주행거리의 차량을 찾아봤는데요. 무사고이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로 지난 소개했던 차량보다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인 차량의 가격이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육 퍼센트인 백만 원 정도의 하락이 있는데요. 이 정도는 간혹 있는 급매물 정도 느낌이고 정말 똥값이 됐다고까지는 못 느낄 정도이네요. 두 번째는 현대 코나입니다. 히트펌프도 들어가 있고 작은 차체와 편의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으로 장거리 출퇴근 직장인에게 유지비도 저렴하고 운전도 편해서 인기가 좋은데요. 지난 소개 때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육만 킬로미터대 차량으로 천칠백삼십만 원에서 옵션이 높은 차량은 천팔백만 원에 시작했는데 과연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비슷한 주행 거리에서 최저가 및 용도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의 가격은 이천이십 년식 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전혀 시세 변동이 없는데요. 성능 기록부를 보면 이 차가 매입될 때 성능 점검을 받고 성능 기록부 발부 일자가 있는데 대부분의 차량들은 화재 사고가 있기 전 매입된 차량들로 높은 가격에 매입됐을 겁니다. 그러니 아직까지 가격을 내릴 수 없을 거고요. 아마 오히려 최근에 새롭게 매입되는 차량이 있다면 그 차가 더 싸게 나오겠죠. 그러면 악성 재고가 쌓일 수밖에 없는데 참 이 상사분들 힘든 시절이 또 오겠네요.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기아 니로 이브이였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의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해서 이천구십만 원 차량이었고 이 차량도 찾다 보니 판매가 됐는지 찾을 수가 없네요. 코나보다는 큰 크기로 신혼부부 및 아이가 있는 가족에게도 추천드렸던 차량인데요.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이천이십 년식의 팔만 킬로미터대 차량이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지난번보다는 약 오 퍼센트인 백만 원이 낮은 시세인데요. 이 수치도 대폭 낮아졌다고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영상과 매체에서 나오는 건 매입 단가를 낮추기 위한 거였나요? 근데 역시나 이 차량도 화재 사고가 있기 전인 칠월 달에 매입된 차량입니다. 이슈가 시세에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번째 추적할 차량은 현대 구오닉 일렉트릭입니다. 이 차량은 네 달이 지난 지금까지 매물로 남아 있는데요. 덕분에 가격 비교가 바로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으로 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의 오월달 시세는 천구백이십만 원이었는데요. 현재는 천팔백십만 원으로 약 육 퍼센트가량 낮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좋은 연비와 편의 옵션이지만 시대적으로 지나간 디자인과 짧은 주행거리가 구매력을 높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안타깝네요. 다섯 번째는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넉넉한 크기와 그랜저 뺨치는 넓은 실내 공간이 장점인 차량인데요. 브이티엘 기능으로 캠핑용 차량으로 급부상하고 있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차량이 이천이십일 년식 육만 킬로미터대 차량으로 이천팔백팔십만 원이었는데 검색해보니 이미 그 차량은 판매가 되었고 비슷한 조건의 차량이 이천이십일 년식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시세가 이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영업용 차량과 용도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좋은 조건의 차량인데요. 오월보다는 육 점 오 퍼센트인 백구십만 원 낮은 가격입니다. 대체적으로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거래 시세가 낮아졌는데요. 아직까지 구매자들에게 사회적 이슈에 대비해서 아주 막 저렴해졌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비교 차량은 기아 이브이식스입니다. 제가 장기 시승도 해봤던 모델로서 이브이나인이 나오기 전까지 가장 만족한 차량이었는데요. 지난 추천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가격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판매가 됐는지 지금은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만 원대 낮은 가격대에 매물들이 여러 보이는데요. 대부분 영업용 또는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 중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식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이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지난번 이천구백구십만 원과 비교하면 단 오십만 원밖에 차이가 없는데요. 일 점 육 퍼센트 낮아졌는데 그냥 시세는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벤츠 이큐이 차량을 찾아봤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오백만 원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식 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신차 수준의 차량이 오천팔백만 원으로 신차 대비 오십육 퍼센트인 사천칠백만 원이나 감가되었습니다. 이 정도 감가면 죄 없는 구매자분들이 너무 안타깝네요. 에고. 약 사 개월 전 가성비 전기차를 소개했었고 팔월에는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있었지만 현실은 평균 사에서 육 퍼센트의 백만 원 정도의 시세하락이 있었습니다. 전기차 동호회에 올라오는 글을 보면 타던 전기차를 팔기 위해서 헤이딜러나 엔카, 케이카에서 견적을 받았는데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을 제시해서 그냥 계속 타야겠다는 글이 많습니다. 아마도 수요는 줄고 공급은 늘어나니까 매입 단가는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요. 찾는 이가 없어서 상사에서도 대출이자 등 비용적인 문제로 추석 이후나 연말 전까지 조금 더 높은 감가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로 전기차 이외에도 다른 궁금한 차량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